동대문구 여성단체연합회가 정례회의를 개최하고 연합회를 이끌어갈 임원진을 새롭게 구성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2대 회장으로 취임한 최두봉 신임 회장은 자원봉사 활성화를 통한 복지사회 구현에 앞장설 계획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동대문구청 5층 기획상황실에서 동대문구 여성단체연합회원 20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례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설맞이 직거래 장터 결산 보고를 시작으로 교통안전실천단 가입의 건이 진행됐습니다. 또 한승자 회장의 임기 만료로 인해 신임회장과 부회장, 감사 등 6명의 연합회 임원들이 선출됐습니다. 한 회장은 이임사에서 그동안 지역 곳곳에서 어려운 이웃을 위해 헌신하고 힘써온 회원들의 노고에 감사를 전하면서 주민들의 생활터전 속에서 각종 사회봉사활동에 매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각 단체 회장님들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여성단체 연합회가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여성들의 권익 신장과 복지 향상을 위하고 동대문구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동대문구 여성단체연합회 제2대 회장으로 추대된 최두봉 회장은 취임사에서 회장직이라는 막중한 책임감을 단체 발전과 연합회원 간 화합으로 승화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깨가 무겁네요. 어쩌다 여기까지 왔는데 앞으로 우리 여성단체가 서로 잘 될 수 있도록 소통하고 화합하고 또 협력하고 여러 회장님들과 함께 단체를 이끌어갈 생각입니다.
또 새로 선출된 임원들과 함께 지역 내 차상위 계층과 장애인 가구 등 생활이 어려운 이웃을 위한 다양한 실천 활동과 봉사를 약속하며 동대문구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동대문구 여성단체연합회는 지난 2013년 설립돼 현재 18개 단체가 연합 운영되고 있으며 매월 저소득 가정을 위한 밑반찬 봉사를 비롯해 지역 노인과 차상위 계층 지원, 여성들의 사회 참여를 독려하는 등 동대문구 주민들에게 희망을 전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